요 질문하고 좀 통할 수가 있겠네요. 최소한 3년 정도, 5년 정도 이렇게 좀 길게 보고 투자할 거는 아까 말씀해 주신 뭐 메타버스나 5G 정도.
아, 그거는 성장주니까 이거는 도 아니면 뭐다라고 생각하는 자금만 일단 넣는 걸로.
성장. 넣는 거고.
예.
그리고 이렇게 3년에서 5년 정도, 그러면 3년에서 이렇게 5년 정도 보면서 모아가는 거, 뭐 배당주나 가치주도.
왜 3년에서 5년이죠?
아, 보통 전문가분들이 최소 뭐 장기 투자하면 최소 3년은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예. 이것도 책에 있는데 저는 그것도 개념이 좀 달라요.
네.
기업을 보고 들어가는 거는 투자예요. 심리를 보고 들어가는 건 트레이딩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5년이 되면은 투자다. 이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기업을 보고 들어갔는데 3년 만에 나와도 이건 투자예요.
음.
그 사람들의 심리를 보고 올라가서 계속 흐름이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라서 4년 정도 들고 있었어요. 트레이딩입니다. 이거 자체를 연수에 연연하기보다는 아까 얘기를 했다시피 회사를 보고 들어가느냐, 사람의 심리를 보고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투자하고 이건 좀 달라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투자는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회사의 모멘텀이 꺾이지 않는 한 굳이 뺄 이유는 사실은 없겠죠.
네. 없다.
예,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5년이라고 얘기를 하기보다는 차라리 2, 3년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기 사이클 있잖아요. 경기 사이클.
음.
경기 사이클이 올라가는 경기 사이클이 보통 한 2년 정도 걸리고, 떨어지는 경기 사이클이 보통 한 1년 뭐 6개월 정도 이렇게 걸린다라고 하면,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경기 사이클을 타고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한다 그러면은 2, 3년 정도 걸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차라리 생각을 하는 게 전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게 아니고 그냥 진짜로 투자를 하겠다. 5년 투자는 잘 모르겠어요. 10년 투자는 잘 모르겠고, 왜냐하면 회사가 5년 전에 잘 나갔다고 지금도 잘 나갈지 안 나갈지 모릅니다.
아.
노키아가 계속 잘 나갈 줄 알았거든요. 제가 모토로라 옛날에 썼었는데 모토로라 계속 잘 나갈 줄 알았거든요.
음. 네. 네.
갑자기 뒤집어지잖아요. 그냥 회사가 그렇게 언제든지 회사라고 하는 부분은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갑자기 안 좋아질 수도 있죠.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자녀들한테 주식을 좀 물려주고 싶어요.
음.
자녀가 지금 몇 살이에요? 3살이에요. 그럼 자녀가 <laughs> 주식에 20년 정도 모아야 되는 건데, 20년 전에 우리 책에 제가 그걸 적어놨었는데, 시총 상위 종목을 샀으면 지금 부자일까요?
음.
부자가 아닐까요? 부자가 아니죠.
어.
시총 상위 종목군들 중에서 1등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 많이 올랐어요.
음. 음.
삼성전자 사신 분들은 진짜 재수가 좋으신 거죠.
어.
왜냐하면 그 나머지 종목군들이 포스코 있었거든요. 포스코 20년 동안 주가 올랐나요?
음.
안 올랐거든요. 지금 난리가 났죠. KT 있었거든요. 한국가스공사 <laughs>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종목이 다 바뀐 거예요.
그렇구나. 음.
미국도 똑같아요. 미국 주식은 좀 다른가요? 아니요. 거기 엑손모빌하고 이런 거 있었거든요. 살아남은 거는 마이크로소프트인가 밖에 없어요.
음.
인텔인가 마이크로소프트밖에 없고 나머지 회사들은 다 죽을 섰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애를 위해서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 아니면은 자산을 좀 모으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무조건 인덱스입니다.
아.
무조건 그거는 인덱스로 모으셔야 돼요.
네.
인덱스로 모으실 때 중요한 것은 레버리지 안 됩니다.
아.
레버리지는 장기로 가져가면 박살납니다.
네.
그냥 인덱스를 모아가시는 게 가장 해답이 되는데, 제가 요즘 보니까 그런 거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 계좌 만들어주기.
음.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굉장히 걱정이 되는 게, 그러면 엄마 아빠는 자본교육을 받고 주식교육을 받아봤나?
네. 아.
애들 계좌 누가 관리합니까?
부모님.
아빠가 한 번.
음.
엄마가 한번 너를 부자로 한번 만들어줄게 그러면서 엄마가 그러면 주식 교육이라든지 자본 교육을 제대로 받아봤나? 안 받아봤거든요. 안 받아봤는데 <laughs> 엄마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차라리 엄마가 뭐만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배당 투자 쪽으로만 생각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뭐 지금 2차 전지가 좋으니까 한번, 아니면은 아까 얘기했다시피 2차 전지는 기술 표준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니까, 아니면은 지금 삼성전자가 많이 밀렸으니까 한번, 삼성전자가 소니꼴이 안 나라는 법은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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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제가 악담을 하는 건 아니에요. 악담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은 차라리 아이의 계좌는 뭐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배당 아니면 인덱스예요. 그냥.
음.
해외 인덱스 하실 때 달러 기반을 만약에 이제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hedging하지 마세요. 원화로 hedging하는 거 있잖아요. hedging 자체를 안 하시는 게 저는 더 낫지 않을까 싶고, 일단 말씀해 드리면 장기 투자로 만약에 생각하시면 인덱스 아니면 그냥 배당 두 가지만.
그 아이도 그렇고 노후도 그렇고 노후 계좌도 인덱스.
네. 그렇죠. 노후 계좌는 인덱스는 좀 그래요.
아 그래요 또.
왜 그러냐면은 인덱스는 사실은 굉장히 장기로 가야지만 효과가 나거든요.
음. 음.
시장의 투자 전략이 몇 가지가 있는데 주식 투자를 하는 방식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이제 기업의 가치라든지 성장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보고 하는 펀더멘탈 투자가 하나가 있고요.
음. 음. 네.
두 번째는 기술적으로 차트 보고 하는 기술적 분석에 의한 매매가 있고, 세 번째는 랜덤 워크 투자 전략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랜덤 워크가 뭐냐면 술 취한 사람이 걷는 거거든요.
음. 음. 어 못 들어봤어요. 아 네.
네, 그래서 랜덤 워크에서 얘기하는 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효율적 시장 가설에 따라서 모든 시장의 모든 종목의 가치는 이미 그 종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틈을 노려서 저평가라든지 하는 부분을 노릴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랜덤 워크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랜덤 워크 투자 전략에서 하는 게 뭐냐면, 결국에 그런데 지수는 상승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 잘 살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고, 지수는 사실은 사기잖아요.
음.
여러분들이 지수 정기 변경 찾아보시면은 어떻게 하냐 하면은 지수 안에서 돈 못 버는 애는 어떻게 해요?
아 빼버리는 거구나.
빼죠. 돈 버는 애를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지수는 어떻게 돼요?
음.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단지 그 지수라고 하는 부분에 투자를 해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내려고 그러면 최소한 10년 이상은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정년퇴임 하셨는데 10년 이상 <laughs> 거기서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뭐 먹고 살아요?
음.
먹고 살기가 힘들죠.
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정년퇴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배당.
음.
그러니까 정년퇴임 하시면서 뭐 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면 예전에는 뭐가 많았냐면 상가주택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1, 2층은 상가 주고 3층은 전세 주고 4층은 내가 살고, 그리고 일부 빚을 받아가서 빚 받았는 거에 대해서 일부 이자는 월세 줬던 그 상가에서 좀 돌려주고 뭐 이러면서 나머지로는 내가 먹고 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 많이 진행을 했는데 그거 해봤자 4% 5% 안 나오거든요.
음. 어. 내고. 음. 음.
닭집을 차려도 4% 5% 안 나올걸요.
음.
편의점을 차려가지고 편의점 알바보다 내가 더 돈을 적게 받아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 할 바에는 차라리 배당주 한 7% 정도나 이렇게 맞춰가지고 투자를 해놓고 1년에 한 번씩 연봉 받는다라는 느낌으로 차라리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쉽지 않죠. 예. 음. 음. 음.
예.
아 네. 요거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삼성전자가 이제 국민주로서 많은 분들이 또 물려 계시고 힘들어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댓글로도 삼성전자 어떻게 되는 거냐고, 언제 올라가냐고 삼성전자 들고 계신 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이 삼성전자를 볼 때마다 굉장히 가슴 아픈 게 하나가 있는데, 국민주라고 이름이 붙잖아요.
네.
그 종목은 가기 힘들어요. 왜 그러냐 하면 한 가지 생각을 우리가 해볼 게, 삼성전자는 뭐 가지고 계시면 가지고 계시는 게 맞겠죠. 뭐 지금 와가지고 판단하는 건 별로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삼성전자는 사실은 모멘텀도 굉장히 많은데 아까 얘기할 때 5G 얘기를 하면서 화웨이의 빈자리를 누가 채운다?
삼성전자.
삼성이 일부를 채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부분도 뭐 좋아질 것 같고, 사실 이제 대만이 굉장히 좀 위험하잖아요. 대만이 위험해지면은 TSMC에서 만드는 시스템 반도체는 누가 만들어야 되죠?
삼성이.
삼성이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시작을 해서 대만에 지진이 나면 우리나라 반도체가 올랐거든요.
정전 나고 이러면.
네, 정전다면 우리가 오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개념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 모멘텀이 굉장히 강해요. 단지 이제 시장에서 조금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그 얘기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전에 반도체 1등은 누구? 일본이었거든요. 근데 일본이 1등 하다가 미국이 이제 일본의 반도체 부분에 대해서 압박을 가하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일본의 반도체 산업이 완전히 망가졌거든요. 최근에 움직임 자체가 우리나라 반도체를 좀 망가뜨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고, 인텔을 키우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부분도 있고, 미국에다가 삼성이 이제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고 난 다음에 이 공장이 그러면은 어느 법에 따라야 되죠?
아, 그래요?
미국 국내법에 따라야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뭐 기술 유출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리스크에 대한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태고, 그 다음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 삼성전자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는 전체의 한 60% 정도를 중국이 가져가거든요.
미국 법에 따라서.
지금 물론 이제 중국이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가지고는 갈 건데, 칩4 동맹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얘기가 나오면 그래도 중국이 조금 껄끄럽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담감도 일단은 좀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삼성전자는 좋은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쉽게 오르긴 좀 힘들 것 같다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삼성전자보다는 저는 현대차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지금 계속 모으고 있는데 무슨 얘기냐 이래버리면 제가 드릴 말씀은 사실은 별로 없습니다.
음. 음. 음.
이것도 사실 한국경제TV에서 제가 재작년 1월 달에 삼성전자에 대한 코멘트가 나왔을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 하면, 삼성전자는 되게 좋은데 005930은 밀릴 것 같습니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이 얘기를 근데 그렇죠.
아, 기업은 좋은데 주가는
이 책에 대한 마인드를 생각을 해보면 00930은 밀릴 것 같은데 삼성전자는 되게 좋아요 라는 얘기는, 삼성전자라고 하는 종목은 그냥 가치주 관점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회사긴 한데 주가로 봤을 때는 밀릴 수 있으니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나오시고 가치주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살 타이밍을 서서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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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음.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삼성전자를 이제 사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모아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가지고 있으면 팔아라 그런다고 팔 수 있을까요?
네. 음.
못 팔겠죠?
네. 그럼 더 모아가는 건 어떠세요?
버텨야 되겠죠? 모아가는 것도 이게 이제 방법이 있어요.
네.
모아가는 것도 무작정 모으는 거 아닙니다.
어.
결혼하셨죠?
네.
아기도 있으시죠?
네.
몇 살인가요?
5 살, 4 살.
5살, 4살 이렇게 있으시면은 계속 매달 선물을 줘봐요.
네. 음.
매달 선물을 그냥 주다 보면은 안 주면 이상하죠.
네.
안 주면 왜 안 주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그러니까 선물도 주는 방식이 있잖아요.
있어야죠.
지금 저번에 제가 어떤 얘기를 들었냐 하면은 주는 거에 대해서는 기술이 필요하다.
아 네. 음.
줄 때 사람이 비참함을 느끼면은 안 주니만 못하고 주는 게 습관이 돼도 안 주니만 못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술이 필요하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제가 들어봤는데 주식이 밀릴 때마다 사는 것도 기술이 필요해요.
아 그러네요. 음.
무슨 얘기냐면 같은 금액으로 사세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삼성전자를 10만 원씩 계속 10만 원씩 계속 모으겠다. 아니면 20만 원씩 계속 모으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주가 많이 빠졌다고 갑자기 40만 원 모으는 게 아니라 계속 20만 원씩 사는 거예요.
음.
계속 20만 원씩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고, 아니면은 삼성전자를 지금 사놨는데 지금 더 살까 안 살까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은행에 일단 예금을 해놨어요. 예금을 해놓다가 삼성전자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하셨으니까 지금 힘든 부분이 있으실 거니까 턴할 때 뭘 하시냐 하면 손실 나는 금액만큼 사세요.
음. 음.
그러면은 수익이 일정 부분 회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어.
아니면은 그거보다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하나는 처음에 샀던 금액만큼 한 번 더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음.
첫 번째는 뭐냐면 내가 목돈 만들기는 좀 힘들 것 같아. 나 돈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쓸 것 같아. 근데 삼성전자 지금 가지고 있어서 너무 좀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달 같은 금액으로.
음.
근데 매달 같은 금액으로 모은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냐면 주가가 빠지면 더 많이 살 수 있죠.
음.
주가가 오르면 적게 사죠.
그렇죠.
주가가 많이 빠지면 많이 빠질수록 단가가 어떻게 돼요? 더 빨리 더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같은 금액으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거 아니면은 두 번째로는 아까 얘기를 할 때 주식이 10,000원에서 5,000원 갔다가 5,000원에서 10,000원 갔다가 10,000원에서 5,000원 갔다가 하는 게 사실은 박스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종목이.
음.
근데 10,000원에서 5,000원 갈 때는 몇 프로 마이너스예요? 50% 마이너스고 5,000원에서 10,000원 갈 때는 100% 플러스잖아요.
50%. 100%. 음.
이게 퍼센티지 게임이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내가 돈을 좀 마련해 놓고 타이밍이 왔을 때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실 나는 손실폭만큼 다시금 그 타이밍에 집어넣는 거죠. 매달 사는 게 아니고. 두 번째로는 그런 식으로 해도 일정 부분은 수익이 쉽게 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거보다도 난 돈이 조금 더 많이 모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샀던 만큼 한 번 더 사는 거예요.
음. 음.
밑에서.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내가 기술적으로 트레이딩을 좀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고, 만약에 그런 부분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달 매달 그냥 사셨다가 내가 샀는 단가보다 높아지면 사지 마요.
아. 아. 음.
단가보다 낮아지면 다시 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올라가면은 주식이 올라가는 게 기분이 좋아서 사는데 주가가 빠지면 기분이 나쁘니까 안 산단 말이죠.
음. 음. 음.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그런 식으로 일단 생각을 하시고, 저는 삼성전자가 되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투자적 관점에서 모아도 되기는 하는 거죠. 이 수익률은 뭐 낮더라도.
삼성전자 저는 뭘 믿냐 하면은 이재용 부회장님이 회장으로 들어오신다든지 하는 부분을 믿기보다는 삼성전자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예. 네.
이미 시스템화 되어 있는 기업이고, 시스템화 되어 있는 기업이라는 얘기 자체는 시장에서 써니와 같은 뭔가의 악재가 터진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일단 하는 그런 부분도 일단 있고, 시장이 만약에 블록화 된다라고 하더라도 미국의 국내법에 저촉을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블록화가 되더라도 일단 미국에서도 일정 부분 이익을 낼 수 있고, 중국에서도 이미 이게 하이엔드급 공장은 아니지만 공장이 돌고 있으니까 블록화 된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힘 자체가 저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일단은 현대 기아 그룹을 조금 더 <laughs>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예.
아, 예, 대표님 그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끝으로 좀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제가 이제 책에서도 얘기를 했다시피 진짜 이 얘기는 꼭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쓴 거거든요.
음. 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가치 투자자의 성격을 가지고 가치 투자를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성장주를 생각하고 성장주 투자를 하고 있는 건지, 그리고 그 방법 자체가 적절한지, 아니면은 내가 배당을 하고 있는 건지, 내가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진짜 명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음. 네.
이런 거 있잖아요. 요 음식 중에서 제가 파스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파스타를 되게 좋아하는데 모두 파스타도 좋아하고 청국장도 좋아해요.
음.
그리고 와이프가 그러면은 이 사람이 청국장을 좋아하니까 청국장을 끓이다가 갑자기 다른 생각이 이 사람 파스타도 좋아하니까 청국장에 파스타를 집어넣는 순간 <laughs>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로 둔갑을 하게 되겠죠.
<laughs> 음. 음. <laughs> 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여러 정보를 열심히 받으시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정보가 많음이 어떨 때는 굉장히 독이 될 때가 있습니다.
음. 어.
자기의 투자 정체성을 파악을 하면 누구나 텐배거를 잡을 수 있고 누구나 자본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반면에 이게 그냥 정보만 여러 군데를 막 집어넣고 내 정체성을 찾지를 못하면은 이건 진짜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주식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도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를 통해서 용상동 저기 후암동에 있던 6만 원짜리 고시원부터 시작을 해서 주식해서 집 사고 차 사고 결혼하고 지금은 나름 자본 자유를 누리면서 그냥 살고 있는 제가 있듯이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먼저 정체성만 찾으면 그 부분이 좀 쉽지 않을까.
아. 음.
정체성을 찾고 주식에서 전부 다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 희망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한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폭락장에도 텐배거는 있다의 저자이신 강준혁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